어디 가요?
목천 가요.
목천?
네.
땡.
아니, 축구장 가요.
어디 가요?
축구장 가요.
누구랑 누구예요, 오늘?
엄마, 아빠.
뭐라고?
엄마, 아빠랑 도영이랑 규영이랑 가요.
평화로운 삼둥이들. 축구 보러 가니 신났네. 평화도 잠시뿐.
사스킥.
싸우지 말고 가자. 콩카페에서 당 충전.
요미 요미 타임.
손 안 보여.
오늘도 이것저것 게임하고.
One shot one kill.
골! 여기 힘 빼고 슛. 골! <laughs> 예.
선수들과 사진도 운 좋게 찰칵.
뜨거운 제피로스의 열기.
잘 싸웠다, 천안.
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제발 tilde tilde.